여행 갈 때는 지포죠. 안녕하세요, 페가스 준입니다. 매번 형님하고만 여행을 떠나다 드디어 가족과 함께 그랜드 캐년 여행을 떠납니다. 아이들과 함께하는 여행 쉽지 않죠. 여덟 살따님네살아드님 그리고 사모님을 모시고 떠나는 여행. 저희 집은 이렇습니다. <laughs> yeah. 저포가 사라졌네. Kingman. The city name is Kingman. 올라가 올라가서 봐 기차 지나가는. No, no. Go, yeah, go up. The train passing over there, huh? So oh. <laughs> 맞아. 들 여기 와 사진 찍게. I'm gonna it. Do you guys have a soft tire cover on the spare tire back there? Uh, I don't have one. Okay, you're all set. Let's take it. are you going it? Mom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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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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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 think it's a reindeer. What's a Santa? Santa? Santa, did he come here before? Maybe. I don't yeah. think so. Mm-hmm. Wanna um, mm. say in Yeah. Okay. Oh? That's the one that's with me. Okay. Archie Gloves! That's my favorite. Their dinner. <laughs> and what's in dinner? Seat. Lunch. It looks like dinner for me. I didn't show them five. Correction, I didn't see. Oh, there's apple. Oh, they're feeding him. I think it's lunch time. Mm -hmm. well, I didn't know God! Oh, Dad, look. good

I don't 단 a n t to sweep on the t o okay. uh -oh. okay. 일단 밥을 아, 좀 먹어야 돼. 오케이. 오케이. 니가 그냥 산도 같이 나와. <laughs> 여기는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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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해 일라이 다친다 <laughs> <laughs> 어? <laughs> <laughs> 저쪽에가 지금 웰컴 l 마 o m e 같은데고. 그 옆에는 원래 식당인데 지금 안 해요. 근데 w 드 트럭이 요즘에 오긴 온대가지고 내일 아침에 푸드트럭 온다 그랬고 e l c o m e Welcome. Welcome. w e 그래들은 자전거 타는 일 e 레이스 e 우 t Hey, hey. 3, 4, 아, 없또 여기가 아지다 네, 먹지, 지지지 여기가 지여기지지금 호텔 분위기에 샤워 부스가 먹지. 여기가 먹지. 기가 먹지. 여기가 먹 있고 기기도 좋고 뭐아하이 네. 자 천장에 별이 보인다는데 오늘 비가 와가지고 안 보일 것 같고 여기 파이어 스테이션도 있고 진짜 물이 나오네 에어컨도 다 되어 있고 여기는 이렇게 앉을 수 있는 자리도 되어 있는데. 제가 앉을 수 있는 퀄리티는 아니라서 앉지 않습니다 침대도 되어있고 그리고 오케이 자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밖에 지금 볼수 있는 천체 만원경이 있는데 작동... 어? 언제 내 폴스 이게 망가졌냐? 왜? 응? 어. 뭐가 망가졌어? 아아.. 이건 뭐 망가질 수밖에 없는 거지. 삼봉 뒤로 좀 가봐. 뭐좀 찍어보러. 어두 음, 개나 음. 있네? 어. 음. 음, I like it. 오 엄청 크네. This is my bed. This is so cool. 탈락방. 이야 엄청 크다. 하나 둘셋넷 다섯 여섯 여섯 명까지 자겠네. 이게 또 다른 방도 있는데 다른 방은 어. 여기 여기에 펑커베드 두개더 있어. 그럼 애들이 자는데. 그까짓 지 거. 밖에 안 보이지. 어? 아니야. 밖에 됐어. 안 찍어도 돼. 어. 근데 밖에서는 너가 되게 잘 보일 거지. 어. 아, 쳤어괜찮 <laughs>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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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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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다락방이 있어서 좀 좋다고 음... 두 집이 놀러와도 되겠어 젊은 집이 위에서 자고 둘 집이 친해야지 <laughs> 어, 엄청 친한 집이면 쌤 음? 음. 가자 어? 가자고 어 엄마 <laughs> 뭐해 너 엄마가 음, 엄청 뜨뜻하지? 이제 갑시다 이제 갑시다 배고파 죽겠다 그러는데, 라면 먹을 거라고 끝까지 빠딱빠딱 우겨가지고 여기까지 왔는데, 갑자기 비가 내리는데 이건 어쩔 수 없죠.